안전 이별이라는 건 인간으로서의 예의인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하고 이별한다.
그러니까 서로 안전하게 이별을 하는, 예.
네, 거기까지가 사랑의 마무리이지 않을까 싶고.
우리가 뭐 성과 관련돼서 하루라도 떨어져서 뭐 지낼 수 있는 날이 있을까 싶어요. 이 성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가장 권위를 갖고 있는 분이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저희의 인연이 벌써 십수년이 넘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우성 많이 들어보셨죠?
네, 설립하신.
구성애 선생님께서 설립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아우성 대표를 이제 최근에 맡게 되신 분이죠. 푸른 아우성의 2대 대표님이시죠?
네네, 맞습니다.
이충민 대표님을 모시고 성과 관련된 모든 궁금증을 날 것 그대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충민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제 하도 인기 많다고 해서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을 정말 즐겁게 봤어요.
네네네.
벌써 16, 뭐 1기부터 해가지고 뭐 17기 이상으로 넘어가고 있다던데.
네, 지금 17기, 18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요즘 가장 핫했던 게 이제 나는 솔로의 16기가 좀 되게 좀 핫했던 걸로 좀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네.
그런데 사랑하는 사이에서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그거는 약간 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어떤 뭐 비매너라고 해야 되나요?
상철과 영숙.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이 아닌가.
네네. 말씀하신 대로 16기 영숙과 상철 뭐 예명이니까 정말 사생활 폭로까지 일어난 논란을 일으켰던 기수고, 그리고 방송이 끝나자마자부터 계속 무슨 라이브 방송이나 해서 밈처럼 이 둘의 관계가 전 국민이 막 알게 될 정도로, 네, 사생활 폭로전이 일어났던 그런 사건이었는데, 사실 두 분이 오프라인으로 직접 사귀거나 이런 것들이 길었던 기간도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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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laughs> 그쵸. 음, 음,
근데 어쨌든 뭐 지금 유튜브에 여러 가지 사생활 논란들이 벌어졌는데, 중요한 건 아무래도 둘이 연인 관계에 있었던 일들이 사생활이 폭로되면서 개인정보와 신상 정보들이 이렇게 알려진 거겠죠.
음, 음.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만나서 아름답게 사랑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잘 헤어지고 그거를 또 어떻게 보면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는 이별의 과정까지가 사랑의 전부일 텐데, 우리가 왜 그 좋은 이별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꼭 지켜야 할 거는 사귀는 사이에 있었던 서로의 비밀이라든지 뭐 이런 사진이라든지 뭐 서로 이렇게 뭐 SNS 대화라든지 이런 거는 서로 이렇게 좀 노출하거나 그러지 않는 게 그게 예의고 이별에 대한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그 둘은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뭐 안전 이별이라고 흔히들 많이 얘기합니다.
음. 완전 이별?
네.
예.
연인들 사이에 서로 간에 좋았던 감정들을 잘 정리하고 이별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막 그 뒤끝이 남아서 스토킹을 하는 범죄로 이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사생활이 이렇게 폭로되기도 하고, 둘 간의 연인 간에 있었던 뭐 영상물이나 사진이 공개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안전 이별이라는 건 인간으로서의 예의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굉장히 중요하고.
아, 그러니까 서로 안전하게 이별을 하는, 예.
이별한다. 네. 거기까지가 사랑의 마무리이지 않을까 싶고, 지금 2030 세대에서도 안전 이별에 대한 화두도 굉장히 많죠.
음, 음,
나는 이별이 안전했으면 좋겠다라는 그건 뭐 너무나 누구나 생각하는 권리들이기도 하니까.
음. 이게 저는 왜 어렸을 때 보면 왜 이제 잘 헤어졌어요. 뭐 누가 찼다, 뭐 차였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열심히 살아가다가 좀 술 한잔 하면 또 생각이 나고 막 전화하고 싶고 실제 전화해서 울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좋은 이별은 아닌 거예요.
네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술 취하면 이제 카톡을 보내죠.
어, 그렇죠.
자니? <laughs> 뭐 이런 거. 네.
<laughs>
여기부터가 문제인데. 어쨌든 지금은 또 그 연인 간의 관계 안에서 있었던 것들이 이렇게 노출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디지털 문화랑 딱 결합돼가지고 더 많은 후폭풍들이 일어나거나 둘 간의 대화, 카톡 대화들이라든지 뭐 사진이나 이런 것들, SNS에 있었던 것들이 막 오픈된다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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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이거는 뭐 안전한 이별이 아니라 서로에게 보복하겠다라는 정도로의 어떤 보복성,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이 논란에서 우리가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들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시작은 뭐 16기 뭐 영숙과 상철의 문제인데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말입니다.
네.
대표님, 저도 얘기를 들었던 게 그게 고등학생 단톡방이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고등학생 단톡방인데 서로 누가 사귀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사귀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좀 야한 대화도 오가고 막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캡처해가지고 단톡방에 올려버린 거예요.
그 단톡방에 올려버리는 거죠.
근데 이런 거를 뭐 예방이 가능해요? 전 실제로 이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그게 그 상대방이 어떻게 남아있는지도 서로 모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서로 동의하에 그런 대화들을 했지만 유포하는 건 동의한 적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서로 사귈 때 했던 것들은 충분히 그렇게 연인 간의 관계 안에서 뭐 서로 동의하에 했다고 하지만 유포를 시키는 건 그 누구도 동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분명한 범죄입니다.
음.
범죄.
어,
네, 그렇게 단톡방에 마치 투척하듯이 어떤 사람의 어떤 인생을 그렇게 한 번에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상황이고, 다분히 의도적인 거죠.
음. 그러면 이제 다시 그 사건으로 돌아와서 상철과 영숙의 대화를 서로 이렇게 SNS를 통해서 이렇게 나누다가 오픈해버린 겁니다. 쉽게 말하면 둘만의 비밀을.
네네.
그러면 그것도 일종의 범죄일 수도 있는 거네.
이제 그러니까 법적 공방 또는 사법기관에 맡기는 거잖아요. 연루돼 있는 내용들에 뭐 제3자가 신상을 공개시키거나 둘 간의 대화들을 막 오픈시킨 것들, 이런 게 다 문제화 된 거니까 저는 거기에 누구를 위해 또 무엇을 위해서일까?
음,
기본적으로 그렇게 오픈시키면서 서로 막 라이브에서 공방을 펼쳤던 건 본인들이 억울했다 였어요, 초반에는.
예.
그런데 나중 가서는 상대방을 죽이는 일에 계속 서로 폭로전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이제 선을 넘은 거죠.
음,
그래서 시사하는 바가 지금은 정말 사법부의 판단을 받을 정도의 범죄 상황들도 많이 보입니다.
어,
네, 그래서 이게 어떤 연인 간의 다툼, 논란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이분들은 워낙 유명세까지 생겼잖아요.
예, 예, 예. 약간의 좀 셀럽 같은 느낌이 있죠.
네네. 일종의 그런 영향력들도 끼치는 사람들인데 이게 정말 우리가 이 관계를 통해서 좀 바라봐야 될 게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이 안전 이별에 대해서는.
음, 사랑의 끝은 언제나 헤어짐이고 그 이별도 이제는 안전 이별을 염려해야 되는 그런 시기까지 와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그 이별의 끝이 더 아름다움을 갖추는 것도 되게 성숙함이라고 생각해요.
음,
이 논란과 사건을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현장에서도 저희도 안전한 이별에 대해서 남녀 우리 학생들에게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화두를 던지죠.
음, 음,
고민해봐라. 정말 그게 미련이고 억울함이고가 아니라 서로를 이제 연인 관계에서 끝이 났지만 서로의 앞날을 어쨌든 네, 정말 안전하게 그것들을 그냥 응원해주고 끝나는 그 이별 자체를 잘 만들어내는 게 성숙함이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예, 네.
뭐 이런 교육들을 많이 하고 있죠.